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대한전선 주주님들 오늘 많이 놀라셨죠? 지금 주가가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왔다가 그때부터 빠르게 밀려서 심지어 앞전에 저점까지 완벽히 이탈해주면서 굉장히 마음을 졸이셨을 텐데, 지금 제일 궁금하신 게 우리 앞으로 대한전선이 어떻게 해야 상승이 나올지 요게 제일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맞죠? 근데 제 영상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이러한 조정 미리 알고 있으셔서 큰 걱정은 안 하셨을 거예요. 아 근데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이 이 대한전선의 방향성을 어떻게 백 퍼센트로 맞추는지 요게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럼 진도 좀 맞춰 나갈게요. 여기 보시면 저는 내일 주가 대응 방법과 가장 중요한 타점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제가 앞전 영상에서 우리 대한전선이 요렇게 지금 많이 올라왔으니까 또 한번 조정이 올 수 있어요. 보이시죠? 그 뒤로 우리 대한전선이 이렇게 조정이 나왔고 바로 십일월 육일이죠. 십일월 육일날 이때 보시면 저는 눌림목이 왔을 때 저는 매수하자고 할 거예요. 보이시죠? 얼마에서? 바로 이만 삼천이백 원, 이만 삼천이백 원 보이시죠? 와, 근데 우리 대한전선이 눈 떠보니까 갑자기 주가가 개파락하더니 얼마까지 빠졌습니까? 바로 이만 삼천삼백 원 보이실까요? 와, 이 정도면 제가 대한전선 세력들 진짜 잘 알고 있죠. 어떻게 이렇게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다 맞출 수 있을까요? 자, 오늘 그래서 우리 대한전선이 이만 삼천삼백 원부터 요렇게 쭉쭉쭉 올라간 거 보이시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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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려 십사 퍼센트나 여기 십사 퍼센트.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이 세력에게 절대 당하지 말라고 요렇게 아무도 안 알려주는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님들 큰 돈 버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릴까요? 여기 우리 구독자 이만 사천 분 보이시죠? 저도 지금 대한전선을 만 칠천사백 원에 시월 십삼일에 매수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혹시나 공부방 안 들어오신 분들, 제가 혹시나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호가라도 싸게 매수하시라고 요렇게 다 알려드립니다. 근데 혹시나 일 바쁘셔가지고 이런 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요렇게 공부방에다가 다 남겨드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오늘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우리 대한전선 지금 막 매도할 거 아니잖아요. 이제 더 갈 텐데. 이해되시죠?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조금 놀라셨을 텐데 우리 주주님들 저는 신뢰를 얻고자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절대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자랑은요, 저런 걸 안 알려주고 추후에 혼자 비싸게 파는 게 자랑이에요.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은요, 하나만 하시면 돼요. 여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의 대한전선 영상을 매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댓글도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주주님들 요즘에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어수선한 거 아시죠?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고 그만큼 지금 우리 세력들이요, 모든 종목을 많이 올려놔서 그래요. 자, 우리 주주님들 주식 파동은요, 요렇게 맨날 흘러가는 거 아시죠? 그럼 여태까지 주가가 올라왔으면 당연히 조정이라는 게 필요해요. 조정이란 게. 자, 이때도 보세요. 한번 상승을 주고 조정이 옵니다. 조정이 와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러한 조정을 건강한 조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건강하니까, 건강한 조정을 하니까 주가가 올라와서 바닥에서 여기서 탄탄하게 만들면서 요렇게 상승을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우리 세력들이. 자, 그럼 이러한 조정이 나왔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십일월 오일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코스피 지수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지금 코스피 지수가 시월달 급등하면서 단기적으로 과열된 구간이기 때문에 십일월은 과열을 해소하는 모습이 나오는 게 좋습니다. 여태까지 과열하게 올랐으니까 요거를 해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대형주들이 한 템포 쉬면서 다음을 준비해 나가는 모습이 지금 시점에서는 적절해 보입니다. 다 새벽에 올려드렸어요. 잠도 안 자고 제가 새벽에 올려드린 거 보이시죠? 더욱더 놀라운 건 저는 코스피 지수가 이때 보시면 사천칠십팔 포인트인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사천이백까지, 사천이백 올라왔다가 조정이 나와서 조정이 나오고 지지가 돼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자, 보세요. 우리 코스피 지수가 사천이백까지 올라왔다가 조정이 왔는데 지금 지지가 되는 모습 보고 계실까요? 이렇게 공부를 한 사람들은요, 이러한 조정을 피할 수 있고 현금화 해가지고 또다시 매수를 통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죠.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도 잡아드리지만 이러한 시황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완벽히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증시를 사천이백까지 올라간다고 말한 사람 저밖에 없어요. 한번 유튜버 뭐 유명한 그런 애널리스트 영상 다 보세요. 없어요. 만약에 그 이 사천이백을 맞췄던 사람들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제가 가서 한번 보게. 자, 그럼 확률적으로 우리 대한전선이 조정이 나올 거를 미리 말씀드리고 눌림목이 왔을 때 저는 매수하자 할 거예요. 자막 보이시죠? 얼마에서 이만 삼천이백 원, 뭐 이만 삼천 원대 십일월 칠일 얼마까지 떨어졌습니까? 이만 삼천삼백 원. 어, 이 정도면 뭐 우리 구독자님들 저랑 같이 아주 비싸게 매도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을 우리 주주님들에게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근데도 제 영상 보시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시-, 전화 문자 보내지 않으니까 사칭은 꼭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은 분봉 차트 보시면 굉장히 긍정적이다. 긍정적. 왜 긍정적이냐면 우리 앞전에 어 우리 이때 보시면 이때 한번 좀 크게 나온 음봉 보시죠. 크게 나온 음봉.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까지 이탈해줬어요, 이때. 자, 그렇다면요, 우리 대한전선이 앞전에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왔을 때 삼만 원 갈 줄 알고 조금 매수하신 분들이 이때 조금 많으실 거예요, 이때. 음, 나 같아도 막 이만 구천 원 가는데 와 이거 삼만 원 가겠는데? 어, 매수해야겠다 하는 순간 우리 세력들은요 이렇게 쭉 뺀다는 거예요. 자, 주식은요 심리 싸움입니다. 심리 싸움. 어? 이 확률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조금 뭐 심리 싸움 있는 거 아시죠? 뭐 우리가 일을 할 때나 아니면 운동을 할 때나 상대를 이기려면은 심리 싸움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세력들이 얼마나 머리가 좋냐면 계속적으로 막 가는 척 하면서 결국에는 이 주가를 내린다는 거예요. 자, 오늘도 보세요. 계속 저점 이탈했다가 계속 저점 이탈하다가 갑자기 거래량 터뜨리면서 주가 올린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충분한 세-, 개인들의 물량을 매집한 후 오늘의 이 상승을 또 한번 만들어 준 거예요. 음. 요즘에 시장도 안 좋고 나스닥도 밀리고 그 다음에 코스피 지수도 지금 보시면 밀리고 삼성전자도 주가 막 십일만 원까지 올라왔다가 막 구만 원 되기도 하고 이러니까 더 빠질 것 같아서 그냥 오늘 분명히 저점 이탈하는 순간 매도가 나왔을 거예요. 자, 근데 그 세력들은 그 무지-, 물량을 매집해가지고 그 매수해가지고 이거 주가를 끌어올린 거예요, 오늘. 자, 그럼 이 뜻은 뭐냐? 주가 방, 방, 방어를 하겠다. 주가 방어. 어? 지금 갈 길이 남았으니까 나는 이 주가를 지금 방어하겠다는 소리예요. 한마디로 지금 브레이크를 걸었다. 하락의 가속이 강해지는데 이거를 멈추려면은 이 강한 양봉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러면 지금 우리 굉장히 앞전에 볼 수 없는 큰 양봉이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럼 앞전에 물량을 얘네가 오늘 돈을 써서 소화한 거예요, 소화. 자, 세-, 세력들이 돈이 남아서 이거를 소화했겠어요? 아니죠. 충분히 여기서 뭐 조정이 나오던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든 지지된 후 이 대한전선을 한번 더 끌어올리겠다는 신호예요, 신호. 자, 여기 보시면 시가총액 상위 보이시죠? 뭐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두산, 뭐 현대차 이런 애들 보시면 다 어떠세요? 지금 주가 다 밀리는 거 보이시죠? 하나도 빨간불이 안 나왔잖아요, 지금. 자, 여기 삼성전자도 오늘 뭐 빨간 양봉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현대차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보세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지금 오늘 저점까지 완벽히 이탈해줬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 근데 우리 대한전선은 오늘 요렇게 큰 양봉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조금 윗꼬리가 길어져요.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에 어느 정도 이 윗꼬리를 잡아먹으면서 요러한 상승이 일단 나와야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단기 박스권을 만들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박스권. 뭐 여기를 살짝 이탈하거나 뭐 이 사이에서 굉장히 횡보하다가 어 횡보 이제 또 횡보 시작되는 거예요. 횡보. 횡보 시작. 어 지겨운 사람들 나가라. 어 내가 그거 매집해서 우리 세력들이 주가 올릴 거니까. 지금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세력들이랑.
자, 지금 이 구간도 보세요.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나왔다가 결국에 횡보하니까 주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요. 올라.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도 오늘 상승을 만들어줬는데 윗꼬리가 조금 길어진다. 그러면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고 또다시 이십일선을 올라오면서 지지가 되면서 지금 우리 대한전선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우리 세력들이 이 강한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상승을 했잖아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 이제 아시겠죠? 그럼 제가 보통 영상을 뭐 오전에 찍고 있는데 제가 조금 막 변수가 심할 때는 이렇게 차트 보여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은 단기 조정일 뿐이지 우리 주주님들 시간이 지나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그런 부분을 지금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주시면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대한전선을 어떻게 이 구간에서 매수했는지 궁금하신 분들 제가 그 포인트 알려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구월 삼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십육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열두 시 삼십사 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구월 삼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구월 삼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약 한 달간 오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팔월 십사일부터 했습니다. 삼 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일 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아이피에스, 이수페타시스, 뭐 티엘비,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삼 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구월 달에 원익 아이피에스나 뭐 이수페타시스, 티엘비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팔월 달부터 준비하고 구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아이피에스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팔월 달부터 팔월 십일일, 구월 십일, 뭐 사만 원대, 뭐 사만 팔천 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구월 십날 원익 아이피에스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구월 삼십일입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그래서 구월 십날과 구월 삼십날 원익 아이피에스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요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삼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구월 십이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구월 십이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삼만 이천팔백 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구월 십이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삼만 육천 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자, 그럼 삼만 육천 원 부근부터 시월 이일까지 이십칠 퍼센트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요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만 천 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이천이십오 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